요즘 식당가에 가보면 유난히 눈에 많이 띄는 상호가 있는데요. 바로 실내 포장마차입니다. 가격과 메뉴는 포장마차식이지만 실내에서 편하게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그 옛날 포장마차의 추억부터 신세대 대형 실내마차에 이르기까지 포장마차 변천사를 브이제이 세상보기가 보여드립니다.
끝내준다, 끝내줘버린다. 하루에 회포가 다 날아갑니다.
추억과 낭만이 있는 공간이에요.
여기에 모이면 모두가 친구가 된다. 인정이 있고 사람 냄새가 살아있는 포장마차. 세월 따라 인심 따라 포장마차도 변했지만 포장마차를 찾는 사람들의 발길은 여전히 끊일 줄 모른다는데, 늦은 저녁 뱃속이 출출할 때, 직장 상사한테 한 소리 들었을 때, 슬픈 일이 있거나 기쁜 일이 있을 때 꼭 찾게 되는 곳 포장마차. 그 푸근한 마차 속으로 들어가 보지. 전주 덕진광장. 전주 포장마차의 온조라 칭할 만큼 한때는 수많은 포장마차들이 모여있던 곳이다. 하지만 이제는 대여섯 집의 포장마차만이 옛 시절을 추억하며 그 자리를 지키고 있다. 마차 안의 풍경은 예나 지금이나 그다지 달라진 것이 없는데 냄새나던 연탄불 대신 대형 석유난로가 있고 손님들 위해서 텔레비전까지 틀어주는 센스.
아, 세상이 바뀌니까 다 똑같이 바뀌어야지. 우리만 안 바뀔 수가 없잖아, 그게.
예나 지금이나 포장마차를 찾는 사람들은 소주 한 잔에 꼼장어가 제격. 포장마차를 고집하는 이유라도 있나요?
아, 좋은 술집도 물론 많지만은 여기 오면은 보세요. 전부 다 양복 입은 사람, 잠바 입은 사람.
이 포장 안에 사람 냄새가 가득하니 얼마나 좋아요.
여기서 하루 종일 고생했던 일, 그거 씹는 안주, 그게 안주고.
포장마차의 단골 메뉴는 뭐니뭐니 해도 가락국수. 늦은 밤 찾아와서 후루룩 말아먹는 국수 한 그릇이야말로 겨울밤 최고의 밤참이 아니었던가. 그 시절 즐겨 찾던 메뉴들 지금도 여전히 인기 만발이라는데 이런 안주들은 다 어디에서 가져오신대요?
그날 그날 쓸 것만 시장에 가가지고 바로 공수해 오니까 포장마차 같이 음식 신선하고 그런 데 있으면 나와보라고 그래요.
신선함은 기본이요 맛까지 끝내준다는 포장마차식 꼼장어 볶음. 뜨거운 불에 바싹 볶아서 양파, 홍고추 넣고 섞어준 다음 고추장 넣고 알맞게 무친 상추 무침 위에 꼼장어 볶음을 올려준다. 꼼장어의 인기를 바짝 추격하는 메뉴는 고갈비. 고등어에도 갈비가 있다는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 납작하게 반으로 자른 고등어 위에 후추 듬뿍 뿌려주고 매콤한 양념 골고루 발라 알루미늄 호일로 싸서 살짝 쪄내는데 이것이 바로 포장마차에서만 맛볼 수 있다는 환상의 고갈비. 돼지갈비, 소갈비 부럽지 않다고요? 갈비만 자랑하면 조개가 섭하지. 가만히 있어도 저절로 술을 부르는 술도둑 꼬마. 이런 안주 맛에 포장마차 찾는 것 아닙니까? 술 실력 변변찮아도 안주빨로 버틸 수 있는 것이 포장마차의 매력. 자, 다들 한 잔씩 건배!
인생 뭐 있냐? 마셔라.
하루에 이 피로가 다 녹아나잖아요. 예?
대단한 음식은 아니지만 소주 한 잔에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술 좋지, 안주 좋지, 사람 좋지.
포장마차에도 퓨전이 있다. 신개념 퓨전 포장마차를 선언한 이곳은 젊은이들이 찾는 단골 포장마차. 실내 인테리어부터 포장마차와는 거리가 멀어 보이는데 이곳이 정말 포장마차 맞나요?
젊은 층의 구미에 맞춰서 기존의 포차라는 틀을 깨보자 하는 게 저희 전략입니다.
포장마차이면서도 포장마차가 아니다! 분위기는 포장마차처럼 자유스럽지만 메뉴만큼은 기존 포장마차와는 차별화를 선언했다는데 주인장의 강추 메뉴는 바로 이 오징어. 조리 방법이며 재료는 기존 떡볶이와 비슷한 것 같은데 떡볶이에 왜 오징어를 넣는 건가요?
이게 바로 우리 집의 인기 메뉴인 오징어 떡볶음입니다.
떡볶이에 오징어가 들어가서 오징어 떡볶음, 오징어 하나 들어갔을 뿐인데 단숨에 인기 메뉴 일 위로 올라섰다. 그저 간식으로나 즐겨 먹던 떡볶이가 술안주로 화려하게 대변신. 정말로 떡볶이를 술안주로 먹나요?
젊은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아서 마니아층까지 생겨났다니까요.
젊은 대학생들이 찾는 곳이니만큼 안주 차별화 전략으로 성공했다는 말씀. 주인장의 퓨전 전략은 여기가 끝이 아니다. 안주도 퓨전인데 술이라고 퓨전을 못할 소냐? 생과일 팍팍 잘라 소주와 섞어주는데 이것이 바로 생과일 소주. 믹서기로 갈아주면 맛도 부드러워지고 도수도 낮아져서 학생들이 즐기기에는 안성맞춤. 안주 좋고 사람 좋으니 술이 술술 넘어간다. 생과일 소주의 찰떡궁합은 오징어 떡볶음. 울릉도에서 날아온 오징어 떡볶음 한 접시면 다른 안주는 필요 없다. 이 맛 먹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른다고요.
진짜 매콤한데 자꾸 손이 가요. 진짜 술을 부르는 안주예요. 술을 부르는 안주.
술도 안주도 신선해서 젊은 감각에 딱인 것 같아요. 젊은 감각에는 딱이에요.
고급 메뉴와 대형 매장으로 승부수를 띄운 한 실내 포장마차. 한 집안 세 자매가 아이디어를 짜냈다는데 거기에 남동생까지 팔을 걷어붙였다. 새까만 연탄하며 구식 난로가 포장마차에 대한 추억을 불러일으키는데, 하지만 옛날 포장마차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 매장 평수만 해도 자그마치 백이십 평, 주방 크기도 웬만한 포장마차 뺨친다. 메뉴판에 적힌 안주들도 화려하기 그지없는데 자연산 조개와 해산물들을 저렴하게 먹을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매력. 차라리 횟집을 차리시지 왜 포장마차를 차리셨나요?
서민들의 공간하면 포장마차잖아요. 그 일과를 여기서 마무리할 수 있게끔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포장마차를 컨셉을 잡았습니다.
가격의 거품은 쫙 빼고 손님들의 입맛은 확실히 잡겠다. 특별 초빙한 주방장. 회치는 솜씨도 일품인데 이게 포장마차 안주라면 믿으시겠습니까?
마치 고급 일식집에 와 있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는데 놀라지 마시라. 여기는 엄연한 포장마차. 신선한 해산물로 맛을 낸 해물탕에 포장마차 기본 안주인 닭발볶음까지. 술 한잔 마시러 왔다가 무엇부터 먹어야 할지 고민에 빠지게 만든다. 안주가 이럴진데 소주 한 병 추가는 기본.
어디 가서 이 바다의 깊은 맛을 이 싼 값에 느낄 수 있냐고요.
포장마차에서 맛보는 해물의 깊은 맛. 술안주로는 이만한 것이 없으니 직장인들의 발길이 모여들 수밖에 없다. 애주가들이 가장 즐기는 안주는 뭐니 뭐니 해도 신선한 회. 오늘도 집에 일찍 들어가기는 틀렸다.
끝내준다, 끝내줘버린다. 이 한 잔의 피로가 싹 녹아버려. 하루의 회포가 다 날아갑니다.
이게 포장마차의 매력이죠.
세대는 달라도 포장마차에 대한 추억은 남아있다. 늦은 밤 쓸쓸함을 달래주던 옛날식 포장마차에서부터 신세대들의 입맛을 딱 맞추는 퓨전마차, 푸짐한 인심으로 직장인들의 발길을 사로잡는 대형 실내 마차까지. 세월은 변해도 포장마차의 진화는 계속될 것이다. 오늘도 밤길을 서성이는 애주가들이여, 내일의 희망을 위하여 건배!
사람들이 포장마차를 찾는 이유, 그 푸짐한 인심과 자유로운 분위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변천을 거듭하면서도 우리 곁에 남아있는 걸 보면 앞으로도 포장마차 인기는 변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